얘들아, 운정신도시에 최대 2억 원까지 할인해주는 푸르지오 신규 아파텔이 있는 거 알아? GTX 개통으로 이 동네 완전 핫한데 곳곳에 추가 혜택도 숨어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야 돼. 일단 여기는 교통이 끝내줘. GTX-A 운정중앙역 경의중앙선을 한걸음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의 3호선 연장, 서해선 연장, KTX 연장 개통 등 서울 및 수도권 도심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쾌속교통망까지 갖췄어. 게다가 인근 산업단지의 배후 주거단지로 인구 유입과 미래가치까지 기대돼. 단지 주변 초중교가 가까운 안심학세권에 공원, 소리천을 품은 주거단지라서 아이들 키우기도 너무 좋겠지? 생활인프라 역시 도보로 갈 수 있는 국내 최초 스타필드 빌리지와 대형마트, 의료시설, 운정호수공원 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. 84, 107 타입 구성으로 소리천 영구조망의 하이엔드급 풀옵션 혜택과 약 1200평에 달하는 커뮤니티, 파주 유일 보육시설까지 완벽해. 입주 때까지 계약금 5%, 중도금 무이자, 심지어 잔금유예 혜택까지 제공되고 예약 후 방문 시 코스트코 연간 회원권과 쌀도 증정한다고 하니 파격 조건의 운정역 푸르지오가 궁금하면 아래 신청하기 누르고 빨리 상담받아봐.